강원도 평창의 작은 마을. 겨울이 오기 전에 공기는 차가우면서도 투명했다. 마을 끝자락에 위치한 오래된 한옥, 기와 몇 장은 바람에 들썩였고 담벼락 사이사이로 낙엽이 흩날렸다. 김정숙 여사는 그 집에서 혼자 살고 있었다. 남편은 일찍 세상을 떠났고 두 자식은 모두 서울로 올라갔다. 이제는 혼자 남아있는 그녀와 낡은 집, 그리고 작은 나무 상자 하나만이 이곳에 남아있었다. 새벽 다섯 시, 김 여사는 여느 때처럼 일어났다. 물을 끓이고 된장국을 데우고 혼자 먹을 밥상을 조용히 차렸다. 밥을 먹는 중에도 그녀의 시선은 마루 끝에 놓인 작은 나무 상자에 머물렀다. 붉은 빛이 감도는 소나무로 만들어진 상자. 자물쇠는 오래전에 고장났고 뚜껑은 조금 들뜨지만 그 안에 담긴 것들은 그녀에게 세상 무엇보다 소중했다. 식사를 마친 그녀는 상자를 조심스럽게 닫기 시작했다. 손에는 낡은 천 조각 하나. 먼지를 털고 구석구석 문질렀다. 마치 누군가에게 보여줄 날이 올 것처럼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동작으로 닦아낸다. 그날도 그녀는 전화를 걸었다. 휴대폰을 손에 쥐고 숫자 하나하나를 눌렀다. 수화기 너머로 들리는 기계음. 현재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삐소리 후 음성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몇 초간의 침묵 후 그냥 전화를 끊었다. 그런 일이 벌써 수십 번째였다. 그녀의 아들 한준호. 서울에서 광고회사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일하고 있다. 바쁜 일상, 회의와 일정으로 가득 찬 삶. 김 여사는 그것을 이해하려 애썼다. 하지만 이해하는 것과 외롭지 않은 것은 다른 이야기였다. 요즘도 준호는 안 내려와요? 마당을 지나던 옆집 박 할머니가 물었다. 바쁘대요. 회사에서 중요한 프로젝트가 있다네요. 김 여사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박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래도 명절에는 좀 내려와야지. 세상에서 부모만큼 기다리는 사람도 없는데. 김 여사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기다림이 익숙했다. 봄에도, 여름에도, 가을에도, 그리고 다가오는 겨울에도 그녀는 기다릴 준비가 되어 있었다. 저녁이 되자 김 여사는 마루 끝에 앉아 오래된 노을을 바라보았다. 산 너머로 해가 지고 있었고 찬 바람이 귀를 스쳤다. 그녀는 작은 상자를 품에 안고 방으로 들어갔다. 방 안에는 남편의 영정사진과 간소한 불단이 있었다. 상자는 그 옆 사진 아래에 조심스레 놓였다. 그녀는 수첩을 꺼냈다. 표지에 전화 기록이라 쓰여 있었다. 매일 전화를 걸고 나서 그 결과를 적는 수첩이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사 일 준호에게 전화함. 받지 않음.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칠 일 다시 전화함. 부재 중. 문자 보냄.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 일 오늘은 그냥 넘김. 괜히 귀찮게 할까봐. 그녀는 조심스럽게 새로운 줄을 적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일 일 준호 생일. 전화했지만 받지 않음. 메시지 안 남김. 눈물이 흐를 것 같았지만 그녀는 눈을 감았다. 혼잣말처럼 중얼였다. 내 생일인데 목소리라도 듣고 싶었단다. 방 안은 조용했고 시계 초침 소리만이 귓가를 맴돌았다. 그녀는 다듬은 머리칼을 정리하고 이불을 덮고 누웠다. 손끝은 여전히 상자 위를 어루만지고 있었다. 상자 안에는 준호의 어린 시절 사진, 중학교 때 쓴 편지, 첫 월급으로 산 손목시계의 포장지까지. 작고 사소한 물건들이었지만 그것은 그녀가 살아온 삶의 전부였다. 그리고 상자 가장 밑에는 오래된 카세트 테이프가 있었다. 그녀는 가끔 그것을 꺼내어 녹음했다. 아무에게도 들려주지 않은 이야기. 아들에게 하고 싶었지만 못한 말들. 혹시나 자신이 없는 어느 날 그 아이가 그것을 듣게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그날 밤 김 여사는 그렇게 잠들었다. 조용히, 천천히. 가슴 속에는 말하지 못한 사랑이 무겁게 자리 잡고 있었다. 그리고 서울. 같은 시각. 한준호는 회의실에서 클라이언트와 프레젠테이션을 마친 뒤 늦은 저녁을 먹고 있었다. 전화 한 통이 왔지만 그는 화면만 보고 전화를 넘겼다. 어머니. 잠깐 멈칫했지만 다시 젓가락을 들었다. 그는 몰랐다. 그날 그의 어머니가 전화를 걸고 수첩에 글을 적고 상자를 어루만지고 마지막으로 눈을 감았다는 것을. 서울 강남구의 빌딩 숲 사이 유리창에 반사되는 형광등이 차가운 밤을 밝히고 있었다. 한준호는 회의실을 나와 서류를 가방에 정리하며 팀원에게 말했다. 내일까지 피드백 정리해놓고 영상 콘셉트는 다시 brush up 해봐요. 그의 목소리는 단호하고 정확했다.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라는 타이틀답게 그가 하는 말은 회사 내에서 무게를 가졌다. 사람들은 그를 존경했고 동경했다. 그리고 조심했다. 사무실을 나와 지하주차장으로 향하는 엘리베이터 안에서 그는 잠시 스마트폰을 꺼내 화면을 켰다. 부재중 전화 어머니, 오, 라는 글자가 떠 있었다. 그는 잠시 숨을 멈추었지만 다시 화면을 껐다. 지금은 늦었어. 피곤할 테니 내일 아침에 전화하지.
스스로에게 변명을 건넸다. 차에 타고 라디오를 켜자 가을 발라드가 흘러나왔다. 그 가사 중 이젠 늦었지만 다시 돌아갈 순 없겠지라는 한 줄이 그의 마음 어딘가를 건드렸다. 하지만 그는 곧 채널을 돌렸다. 집에 도착하자 아내 서지원이 반겨주었다. 둘은 조용히 거실에서 와인을 마시며 대화를 나눴다. 지원은 조심스럽게 물었다. 오늘도 어머니 전화 오셨더라. 혹시 무슨 일 있으신 건 아닐까? 준호는 피곤한 얼굴로 대답했다. 아니야. 그냥 또 옛날 얘기하시고 싶으셔서 그러시는 거겠지. 매번 그래. 지원은 한숨을 쉬며 말했다. 그래도 너무 자주 거절당하면 마음 아프실 거야. 나도 부모님께 그런 식으로 했다가 아직도 후회돼. 준호는 말을 잇지 않았다. 그 후에도 지원은 조심스럽게 말을 이어갔다. 우리 소율이, 딸, 가 요즘 자꾸 할머니에 대해 물어봐. 아빠는 왜 강원도에 자주 안 가? 라고. 그 말에 준호는 눈썹을 찌푸렸다. 아이 앞에서 그런 얘기하지 마. 복잡하게 만들지 말고. 지원은 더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분위기가 식었다. 그들은 각자 방으로 들어갔다. 그날 밤 준호는 혼자 거실에 앉아 있었다. 마치 무언가 놓치고 있는 느낌. 어릴 적 기억들이 불쑥 떠올랐다. 겨울 눈이 쌓이던 어느 날, 감기에 걸려 고열에 시달리던 자신을 이불에 감싸 안고 어머니는 산길을 걸어 병원에 데려갔다. 얼굴이 얼어붙고 손이 새파랗게 질려도 어머니는 단 한마디의 불평도 하지 않았다. 그때 어머니의 숨소리, 팔의 떨림, 눈물이 아직도 그의 손끝에 남아있었다. 그러나 그런 기억은 그저 오래된 앨범 속 사진처럼 희미해졌다. 서울에서의 삶, 프로젝트, 마감, 회의. 그 속에서 그는 자신도 모르게 가족을 뒷전으로 밀어두고 있었다. 며칠 후 회사로 작은 택배 상자가 하나 도착했다. 보낸 사람은 김정숙. 그는 순간 멈칫했다. 상자를 열어보니 안에는 오래된 나무 상자 하나와 편지 한 통이 있었다. 편지에는 짧게 적혀 있었다. 준호야, 혹시 너 바빠서 못 오면 이거라도 내 손에 닿게 하고 싶었단다. 너무 늦기 전에. 그는 나무 상자를 꺼냈다. 기억 속 어릴 적 책상 한쪽에 놓여있던 그 상자였다. 예전에는 자신이 가장 아끼던 것들을 넣어두곤 했다. 종이 비행기, 첫 상장, 수학 경시대회 메달. 그러나 언제부터인가 그는 그것을 잊었다. 어머니는 그 상자를 여전히 간직하고 있었던 것이다. 하지만 그는 상자를 열지 않았다. 그냥 서랍 안에 넣어버렸다. 마치 무언가를 마주하고 싶지 않다는 듯이. 그날 저녁, 그는 집에 돌아와 상자 얘기를 꺼냈다. 엄마가 또 이상한 걸 보냈어. 추억 상자 같은 거.
지원은 조심스럽게 말했다. 그거 그냥 놔두지 말고 한번 열어보는 건 어때? 어머님 마음이 담겨 있을지도 몰라. 준호는 고개를 저었다. 지금 내 삶에 중요한 건 이게 아니야. 추억은 추억일 뿐이지. 현실을 망치게 할 순 없어. 지원은 더는 말을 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의 표정에는 슬픔과 안타까움이 비쳐 있었다. 그 후 몇 주 동안 준호는 바쁜 일상에 파묻혔다. 해외 클라이언트와의 미팅, 연말 캠페인 촬영, 직원 평가 등으로 눈코 뜰 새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회사 회의 중 아버지를 잃은 직원의 이야기를 들었다. 연락도 자주 못 드렸는데 마지막 인사도 못했어요. 그게 제일 후회돼요. 그 말이 그의 머릿속을 때렸다. 무엇인가 식은땀이 나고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순간 준호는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내 확인했다. 그 순간 메시지가 하나 도착했다. 한준호님, 강원도 평창병원입니다. 김정숙님 관련하여 긴급히 연락 부탁드립니다. 그는 얼어붙었다. 손에서 휴대폰이 미끄러졌다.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곧장 병원에 전화를 걸었다. 상대방은 조심스럽게 말했다. 김정숙 어르신께서 심정지 상태로 오셨습니다. 오늘 새벽에 자택에서 쓰러지신 걸 이웃 주민이 발견했습니다. 현재는 안타깝게도. 그 다음 말은 들리지 않았다. 준호는 눈앞이 흐려지며 주저앉았다. 주변 소음이 모두 사라진 것 같았다. 그동안 받지 않았던 전화, 읽지 않았던 메시지, 열지 않았던 상자. 모든 것이 쇳덩이처럼 그의 가슴 위에 떨어졌다. 그는 속으로 외쳤다. 엄마, 제발. 그러나 이미 너무 늦었다. 강원도의 겨울은 서울보다 훨씬 일찍 찾아왔다. 눈과 비가 뒤섞여 내리던 날, 한준호는 차에서 내리자마자 얼굴에 부딪히는 찬 공기에 숨을 고르지 못했다. 그의 앞에는 오래된 한옥이 보였다. 마을 끝자락, 그는 어린 시절을 보냈던 그 집 앞에 서 있었다. 담장 옆에 매화나무는 잎을 다 떨군 채 앙상한 가지만 남아있었고 마당에는 물웅덩이가 군데군데 고여 있었다. 문을 열자 향냄새가 코를 찔렀다. 집안은 조용했고 사람 몇 명이 상복을 입고 앉아 있었다. 그 가운데 방 한가운데의 노인관, 김정숙 여사가 거기에 누워 있었다. 얼굴은 평온했다. 마치 잠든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그 평온함이 오히려 준호의 가슴을 더욱 죄었다. 준호야. 이웃 박 할머니가 다가와 그의 손을 잡았다. 어머니가 마지막까지 너만 찾으셨다.
준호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다. 손에 들고 있던 가방을 내려놓고 관 옆에 무릎을 꿇었다. 눈물이 나오지 않았다. 대신 목이 타들어가는 듯한 감각만이 남았다. 옆에 있던 이웃이 조심스럽게 다가와 작은 나무 상자를 내밀었다. 이거 어머니가 마지막까지 안고 계셨던 거야. 꼭 너에게 전해달라고 하셨어. 준호는 떨리는 손으로 상자를 받았다. 그 순간 상자가 무겁게 느껴졌다. 무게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시간과 말하지 못한 마음이 그의 어깨를 눌렀다. 상주 자리에 앉았지만 그는 계속 상자를 바라보기만 했다. 하얀 보자기로 덮인 상자는 익숙하면서도 낯설었다. 어린 시절 그가 사랑했던 모든 것들이 그 안에 있을 것 같았고, 동시에 그가 외면해온 모든 죄책감도 그 안에 있을 것 같았다. 저녁이 되자 조문객들이 하나둘 돌아갔다. 집안에는 향냄새와 찬 공기, 그리고 몇 개의 초만이 남았다. 준호는 홀로 마루에 앉아 상자를 무릎 위에 올려놓았다. 마치 오래된 비밀을 풀기 전의 긴장처럼 손끝이 떨렸다. 그는 뚜껑을 조심스럽게 열었다. 뚜껑이 삐걱거리는 소리를 내며 열리자 오래된 종이 냄새가 공기 중으로 번졌다. 상자 안에는 여러 물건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다. 사진, 편지, 작은 손수건, 그리고 카세트 테이프 하나. 첫 번째로 꺼낸 것은 사진이었다. 사진 속에는 어린 준호가 있었다. 겨울철, 눈 덮인 산길에서 어머니가 그를 업고 있었다. 그의 얼굴은 열로 벌겋게 달아 있었고 어머니의 이마에는 땀이 맺혀 있었다. 사진 뒷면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천구백구십이 년 일월, 준호 고열. 산길을 내려가며 그는 그 순간을 기억했다. 그때 그는 울며 어머니에게 춥다고만 했었다. 고마웠다는 말은 하지 않았다. 다음으로 꺼낸 것은 편지였다. 노랗게 빛바랜 종이에 삐뚤빼뚤한 글씨가 적혀 있었다. 준호야, 내가 이걸 읽을 때 나는 아마 곁에 없을지도 모르겠다. 그때 가서야 이런 말을 적게 되는 게 미안하다. 너를 학교에서 쉬게 했던 그해 엄마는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다. 너는 늘 참을 수 있을 거라 믿었는데 그게 엄마의 착각이었다. 미안하다. 하지만 너를 사랑하지 않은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다. 글씨의 끝부분은 번져 있었다. 아마도 눈물이 떨어진 흔적일 것이다. 준호는 편지를 쥔 채 고개를 떨궜다. 손끝이 떨리고 가슴이 조여왔다. 그동안 자신이 믿어온 엄마는 동생만 챙겼다는 생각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소리였다.
그는 다음으로 얇은 수첩을 꺼냈다. 표지에는 전화 기록이라고 적혀 있었다. 한 장 한 장 넘길수록 그의 눈이 흐려졌다. 이공일 점 공오 점 일이 어 준호에게 전화. 받지 않음. 이공일 점 공오 점 일구 준호에게 전화. 회의 중이라며 끊음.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 준호 목소리 들음. 삼 분간 통화. 행복했다. 그 수첩에는 수백 번의 시도와 짧은 기쁨, 긴 침묵이 기록되어 있었다. 한 줄 한 줄이 가시처럼 그의 가슴을 찔렀다. 그는 그동안 바쁘다는 이유로, 피곤하다는 이유로 전화를 거절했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들이 이제는 되돌릴 수 없는 시간으로 남았다. 마지막으로 그는 카세트 테이프를 꺼냈다. 테이프 옆면에는 준호 생일 이천이십이라고 적혀 있었다. 집 구석에 있던 오래된 카세트 플레이어를 꺼내어 전원을 켜고 재생 버튼을 눌렀다. 삐걱거리는 잡음 뒤에 어머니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준호야, 오늘 너 생일이지. 전화를 할까 하다가 내가 바쁠까 봐 안 했어. 엄마는 괜찮아. 조금 기침이 있지만 걱정하지 마라. 내가 멀리 있어도 엄마는 늘 여기 있다. 혹시 언젠가 엄마가 없을 때 이걸 듣게 되면 엄마가 너를 사랑했다는 것만 기억해라. 목소리가 끊기고 테이프는 딸깍 소리를 내며 멈췄다. 방 안은 다시 조용해졌다. 준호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가렸다. 눈물이 흘러내리며 무릎을 적셨다. 그는 처음으로 소리내어 울었다. 어린아이처럼 주체할 수 없게. 엄마, 미안해요. 엄마. 그의 울음소리는 텅 빈 집안에 울려 퍼졌다. 벽에 걸린 시계는 초침을 멈추지 않고 움직였다. 그러나 시간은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는 것 같지 않았다. 그에게는 모든 것이 멈춰버린 듯했다. 잠시 후 그는 상자 안의 모든 것을 다시 정성스럽게 넣었다. 그리고 상자를 품에 안고 어머니 영정 앞에 앉았다. 손끝이 떨렸지만 그의 눈빛에는 처음으로 결심이 어려 있었다. 엄마, 이제야 알았어요. 너무 늦었지만 이제부터는 바꿀게요. 그는 속삭였다. 아무 대답도 없었다. 하지만 방 안의 공기가 미세하게 흔들리는 듯했다. 바깥에서는 눈과 비가 섞여 내리며 지붕을 두드렸다. 준호는 눈을 감았다. 그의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무너지고 동시에 무언가가 다시 세워지고 있었다. 사십구 제가 끝난 뒤 강원도의 눈도 점차 녹기 시작했다. 마당의 매화나무 가지 끝에는 작은 새순이 돋고 있었고 언 땅에서도 민들레가 피어나기 시작했다. 한준호는 서울로 돌아가지 않고 며칠 더 어머니의 집에 머물렀다. 바쁘게 살아오며 지나쳐온 모든 풍경이 이제는 의미 있는 모습으로 다가왔다. 아침 햇살이 마루로 스며들던 날, 그는 어머니가 늘 앉던 자리에 앉아 다시 상자를 꺼냈다. 상자 안의 물건들을 하나씩 꺼내어 천천히 바라보았다. 사진, 편지, 수첩, 손수건, 그리고 테이프. 그것들은 단순한 추억이 아니라 어머니가 아들에게 남긴 인생의 기록이었다. 그는 문득 생각했다. 이 상자를 나 혼자만 간직할 수는 없다. 서울로 돌아온 준호는 회사에 휴직계를 냈다. 팀원들은 놀랐고 상사는 걱정했지만 그는 단호했다. 이제는 제 삶을 돌아봐야 할 시간입니다. 그는 아내 지원과 오랜 시간 대화를 나눴다. 그동안의 무관심, 냉정한 태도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했고 지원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손을 잡아주었다. 며칠 후 준호는 블로그를 개설했다. 이름은 기억의 상자. 첫 번째 글의 제목은 엄마의 수첩이었다. 그는 수첩에 기록된 날짜와 내용을 옮기며 그날 어머니가 어떤 마음이었을지를 상상해 글을 썼다. 글은 순식간에 퍼졌다. 많은 사람들이 댓글을 달았다. 저도 어머니의 전화를 자주 무시했어요. 이젠 다시 걸 수 없다는 게 가장 괴로워요. 우리 엄마도 그런 수첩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이 글을 읽고 바로 부모님께 전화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는 매주 새로운 글을 올렸다. 사진 한 장, 편지 한 통, 테이프에 녹취록까지. 글 하나하나에 어머니의 삶과 사랑이 녹아 있었고 사람들은 그 글을 통해 자신의 가족을 돌아보았다. 어느 날 그에게 한 통의 이메일이 도착했다. 발신인은 김지은이라는 이름의 중학생. 메일 내용은 이랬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이 학년 학생입니다. 아빠랑 사이가 멀었는데 선생님, 블로거님, 글을 읽고 용기 내어 먼저 말 걸었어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아빠가 웃더라고요. 저희도 추억 상자를 하나 만들기로 했어요. 그는 메일을 읽고 한참을 말없이 앉아 있었다. 상자의 의미가 점차 확장되고 있었다. 단지 자신의 기억을 넘어서 타인의 상처를 어루만지고 다시 관계를 이어주는 매개체가 되고 있었다. 그는 블로그 글 외에도 영상 기록을 남기기 시작했다. 어머니의 집을 배경으로 각 물건에 얽힌 이야기를 영상으로 풀어내는 콘텐츠였다. 화려한 편집은 없었다. 조용한 음악과 그의 나직한 목소리만이 화면을 채웠다. 댓글은 점점 늘어났고 기억의 상자는 온라인상에서 작은 공감의 공간으로 성장했다. 어느 주말 그는 딸 소율과 함께 강원도로 향했다.
어린 소율은 처음 보는 외할머니의 집에서 신기한 듯 주변을 돌아다녔다. 마당에서 매화 꽃잎을 줍고 부엌에서 오래된 그릇들을 만지며 엄마 집은 옛날 영화 같아라고 말했다. 준호는 소율을 데리고 어머니의 무덤으로 갔다. 무덤가에는 봄꽃이 피어 있었고 바람은 부드럽게 산허리를 스쳤다. 소율이 물었다. 아빠, 할머니는 왜 하늘나라에 갔어? 준호는 잠시 침묵하다 말했다. 할머니는 오랫동안 아빠를 기다리셨어. 하지만 아빠는 너무 바빠서 너무 늦게 왔어. 소율은 작게 말했다. 그럼 아빠는 지금 후회해? 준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응, 많이. 그래서 아빠는 너한테는 그러지 않을 거야. 그는 딸아이를 꼭 안았다. 그리고 그 순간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조금은 풀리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그날 밤 준호는 어머니의 방에 앉아 마지막 편지를 썼다. 받는 사람은 미래의 소율. 그는 상자 하나를 따로 준비해 편지와 함께 사진, 딸과의 여행 티켓, 초등학교 첫 발표회 때 받은 메달 등을 넣기 시작했다. 그는 이제 알았다. 기억은 단지 회상하는 것이 아니라 이어주는 것이라는 것을. 그의 어머니가 했던 것처럼 그는 이제 자신만의 상자를 만들어가기 시작했다. 그리고 언젠가 그 상자가 소율의 손에 닿을 때 그녀도 자신이 얼마나 사랑받았는지 알게 되기를 바랐다. 그해 여름, 서울의 기온은 유난히 높았다. 그러나 한준호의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고요하고 명확했다. 그는 더 이상 피곤한 얼굴로 아침을 맞이하지 않았다. 소율과 함께 아침을 먹고 학교에 데려다주며 짧은 대화를 나누는 것이 일상이 되었다. 하루의 시작이 달라지니 삶 전체가 달라졌다. 블로그 기억의 상자는 어느새 언론에 소개되며 화제가 되었다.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상자 사진과 이야기를 보내왔고 그는 그것을 하나씩 소개하며 함께 공감했다. 어떤 사람은 아버지의 저녁증을, 어떤 사람은 돌아가신 할머니의 앞치마를 상자에 넣고 있었다. 기억은 모두 다르지만 그 안에 담긴 마음은 닮아 있었다. 그러던 중 한 지방자치단체에서 연락이 왔다. 지역 사회복지센터와 협력하여 기억상자 만들기 프로젝트를 함께 해보자는 제안이었다. 그는 고민 끝에 수락했다. 그 프로젝트는 곧 전국으로 확산되었고 노인 요양원, 초등학교, 가족 상담소 등 다양한 공간에서 기억 상자가 만들어졌다. 그는 종종 강연도 다녔다. 기억이 우리를 사람답게 만듭니다. 라는 말로 시작되는 그의 강연은 단순한 추억 이야기가 아니라 관계와 시간의 의미에 대한 성찰이었다. 그는 더 이상 광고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아니라 누군가의 삶을 움직이는 기억의 전달자가 되어 있었다. 어느 날 지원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당신, 다시 회사로 돌아갈 생각은 없어?
준호는 잠시 생각에 잠기다 웃으며 말했다. 이 일이 지금 내 삶을 더 사람답게 만들어줘. 성공이 뭔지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아. 그는 거창한 성과나 수익이 아니라 어머니가 자신에게 남긴 사랑을 나누는 일에서 진정한 의미를 찾고 있었다. 가을이 다가오던 어느 날, 그는 강원도의 집을 완전히 정리하고 새롭게 단장하기로 결심했다. 하지만 리모델링이 아니라 원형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소소한 보수를 하는 방식이었다. 오래된 기와는 새로 올렸지만 마루의 나무는 그대로 살렸다. 벽지는 새로 바르되 어머니가 붙여두었던 가족 사진은 그대로 두었다. 집은 이제 기억상자 전시관이라는 이름으로 지역 주민들에게 공개되었다. 누구나 와서 자신의 기억상자를 만들어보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작은 공간이었다. 지역 초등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찾아와 자신만의 상자를 꾸미는 모습에 그는 흐뭇하게 웃었다. 그는 그 공간의 한켠에 어머니의 상자를 놓아두었다. 유리 진열장 안 김정숙 여사의 삶과 사랑이라는 설명문과 함께 방문자들은 조용히 상자를 바라보며 때때로 눈시울을 붉혔다. 어떤 이는 방명록에 이렇게 남겼다. 나는 아직도 어머니를 원망했다. 그러나 이 상자를 보고 나니 어머니의 사랑을 너무 늦게 알아차린 것이 미안하다. 하루는 소율이 전시관을 둘러보며 물었다. 아빠, 이 상자 안에 있는 게 왜 그렇게 중요해? 준호는 무릎을 꿇고 소율의 눈을 바라보며 말했다. 이건 그냥 물건이 아니라 누군가의 마음이야. 잊히지 않기를 바라는 사랑. 전하고 싶었지만 전하지 못한 말들. 그런 것들이 이 안에 담겨 있어. 소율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나도 나중에 상자 하나 만들어도 돼? 그럼. 넌 이미 만들고 있잖아. 우리가 함께한 매일이 내 기억 상자 속에 들어가고 있으니까. 그날 밤 준호는 일기장에 이런 문장을 적었다. 기억은 끝나지 않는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고 말할 때 사랑은 다시 살아난다. 시간은 흘렀고 어느덧 또 겨울이 되었다. 그러나 이번 겨울은 이전과 달랐다. 매서운 바람 속에도 따뜻함이 있었다. 그는 어머니의 산소에 소율과 함께 다시 찾았다. 매화나무는 앙상했지만 가지끝엔 작은 봉오리가 맺혀 있었다. 눈이 내리기 직전의 고요함 속에서 그는 묵묵히 눈을 감았다. 엄마, 잘 지내시죠? 나 잘 살고 있어요. 엄마가 남긴 것들 덕분에.
소율은 옆에서 작은 편지를 꺼내 무덤 앞에 놓았다. 편지엔 서툰 글씨로 이렇게 쓰여 있었다. 할머니, 보고 싶어요. 다음에 또 올게요. 사랑해요. 준호는 미소 지었다. 어머니가 살아생전에 바라던 순간이 바로 이 순간이었을지도 몰랐다. 가족이 다시 연결되고 사랑이 다시 말해지고 기억이 다시 살아나는 순간. 그는 마지막으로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구름 사이로 햇살이 내려오고 있었다. 마치 누군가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짓는 듯했다. 그리고 그는 확신했다. 이야기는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이라는 것을.